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으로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저는 이 오늘 복음을 딱 처음 봤을 때 그리고 계속 볼 때 궁금증이 있었어요. 바보 멍청이라고 한다고 불붙는 지옥에 정말 보낼까? 던져질까? 이런 생각이 정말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그거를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바보 멍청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데 으이그 바보야 이런 뉘앙스가 아니거든요. 정말로 불붙는 지옥에 떨어질 만큼 멍청한 짓을 아니면 어리석은 짓을 했을 때 정말 뭐 민족을 배반하거나 정말 모욕적인 어떤 일을 당해도 싼 그런 이제 사람들에게 했던 말이 뭐 이제 번역된 말로는 뭐 바보 멍청이로 이렇게 됐는데, 그 어찌됐든 그 모욕하는 말이었다고 해요. 이 성경에 이 바보 멍청이라고 돼 있는 이 부분이. 근데 그렇다고 이 이렇게 말한 그거랑 살인과 연결을 어떻게 또 시킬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 모욕을 할 수 있어. 누군가를 모욕을 할 수 있어. 근데 그거를 어떻게 살인죄랑 동일시한단 말인가, 이런 생각을 저희가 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마태복음 오 장 산상설교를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행복선언 다음에 너희는 빛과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자기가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계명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지키는 것을 원하셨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었냐면 우리가 정말 율법의 그 참뜻을 이해했을 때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런 이제 뜻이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복음을 딱 바라봤을 때 뭔가 느낌이 와야 합니다. 누군가를 정말 모욕하는 그 마음과 누군가를 죽이는 그 마음, 그 마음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에 그 마음은 하나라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죽이고 싶은 마음, 내가 누군가를 미워해서 모욕하는 그 마음은 결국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그냥 이제 돌려서 깐다고 하죠. 돌려서 누군가를 욕하거나 그 사람의, 그 사람이 잘 알아듣지 못하게 그냥 돌려서 돌려서 그 사람이 흉보고 그러는데, 사실 그런 마음들 자체가 누군가를 어떤 죽이는 그 마음으로 가는 어떤 첫 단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늘 첫 단추를 잘 끼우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누군가 이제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면은 화해하려고 하는 것, 그리고 누군가 너를 고소해서 이제 법정으로 가는 길에 무엇보다 그 사람에게 타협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이제 어떤 다른 뜻이 아니라 일단 예수님 그 말씀하신 거는 첫 단추를 잘 끼웠으면 좋겠다. 우리의 많은 감정들, 미워하고 또 누군가를 정말로 증오하는 그 마음들이 한번 잘못 끼어지면 우리 삶에 계속 엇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함부로 누군가를 용서하지 않거나 그런 마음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말, 그리고 제가 저 스스로에게 하고 싶은 말은 그 용서라는 말이 이제 떠오릅니다.
용서라는 것은 그 상대방을 마음에 편하게 해준다기보다는 내가 그 사람에 얽매여 있지 않게 자유롭게 해주는 그런 차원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누군가를 진정으로 용서하면 그 사건, 그 사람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내 작은 사소한 어떤 나쁜 감정들에 있어서 자유로워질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율법의 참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시고, 어, 살아가면서 물론 이제 그런 많은 것들, 정말 감정들을 다 주체할 수는 없겠죠. 세세하게 다 억눌러 놓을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넘어진다면 어, 자비하신 그분의 뜻대로 다시금 일어나서 걸어가는 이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어제 제가 강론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자비하심, 하느님의 자비하심을 믿지 못한다면은 그 소돔과 고모라에 나오는 롯의 아내처럼 세상의 소금이 아니라 소금 기둥처럼 그 자리에 굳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항상 하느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또 그분께서 해주시는 모든 것들이 나에게 좋은 것임을 굳게 믿으면서 오늘 하루도 기쁘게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